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조상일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알려드렸던 핸드드립 커피에 대해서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될 텐데요. 처음 뜸 들이는 것부터 그리고 마지막 추출까지 한번 같이 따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리퍼에 필터지를 접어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원두 20g을 계량해서 그라인더에 꽃소금 모양의 굵기로 분쇄해서 다시 계량을 해서 세팅을 해주고요. 미리 끓여둔 전기 포트에 있는 물을 드립 포트에다가 옮겨 담습니다. 그리고 드립 서버에 한번 왔다가 가면 약 한 91도 정도 온도가 되는데요. 88도 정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더 100ml 정도 부었다가 다시 옮겨 담습니다. 물 온도가 맞춰지면 핸드드립에서 중요한 뜸을 들여주고요. 뜸은 가운데서부터 나선형 모양으로 천천히 너무 과하지 않게 가장자리는 비워두고 뜸을 들여줍니다. 적당한 뜸은 물을 투입하고 난 후에 부풀어 오르는 빵 모양을 유심히 보다가 약간 가라앉으면서 구멍이 뽕뽕뽕 생기면 그때부터 추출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1차 추출, 2차 추출, 3차 추출이 있는데 1차 추출은 100ml, 그리고 2차 추출은 100ml, 3차 추출 30ml 해서 총 230ml를 추출을 할 건데요. 500원 정도 크기 모양만큼 나선형으로 커졌다가 다시 작아졌다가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줄기는 가는 물줄기로 해주시고 커피가 추출되는 데 있어서 잠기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1차 추출 끝난 후에 거품이 커피 베드보다 밑으로 꺼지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물을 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계속적으로 거품을 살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2차 추출까지 끝나고 나면 뜸들였을 때처럼 가운데서부터 나선형 모양으로 점차 점차 커진 후에 마지막 30ml를 추출합니다. 추출이 다 되면 계속적으로 받지 않고 옆으로 옮겨준 후에 물 50g 정도를 섞어서 약 280ml의 커피를 추출합니다. 미리 준비해둔 잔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잔을 예열해주고 예열된 잔에 커피를 섞어서 반씩 나눠줍니다.
그동안 제가 핸드드립 커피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사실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커피지만 알고 마실 때랑 모르고 마실 때랑 굉장히 많이 다르답니다. 자, 커피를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내리면 집에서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중급 그리고 고급 과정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